<웃음> <웃음> 걱정 말라 했지. 굿. 야, 이거 하나비 야겠다 경험상 하나비 패시브를 딱 하자 공이 끊기거든. The enemy is picking. 아, 펜이야? <laughs> 펜니는좀 무서운데. 일본 랭커라고? 에이... <웃음> 진짜? <웃음> 아니 나 하나비 진짜 자신감있게 픽했거든? 잘하죠 하나비 제가 홀었기 때문에 아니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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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초반 이겼다 <laughs> 일단 딜량 1위 2,600판에 2600, 72퍼라고? 오 고수인데? 어그 정도면 근데 소.. 지금 한 서브에서 솔랭하는 사람인데 1서브에서도 약간 솔랭 위주 아니었을까? 어좀 고수인데? 하지만 내 하나비 근데 고센 상대도 하는 게, 이제, 제 한합이기 때문에. 뭐 펜니. 야, 좀만 조심하면. 아이고, 근데 펜니가. 펜니가 좀 잘한다. 빨리 먹자. 정글 뺏나니가 여기로 올텐데 전멸 있으니까 쳐보죠 어차피 뺏기는 거보다 빨리 쳐가지고 조금이라도 가져올 가능성을 만드는 게맞기 때문에 이미드로밍이많이 탈린다. 아, 팬이 좀잘 가네. 궁잘 걸었는데. 나쁘지 않았는데. 예, 근데 2대3 싸움에서 한명 딴, 딸씩 있는 정도면 그 정도 템 많이 없어. o m o like you g i r l 믿어봐 하나비 성장 그래도 <laughs> 근데 레슬리보다 이게 훨씬 재밌는 것 같아 자 슬쩍 올라와주고 우리분 랭커 맞아 근데 이거는 제가 공속신 안 가서 그다음 코로 공속 때문에 한번 이 여자라고 요즘 팬니가 진짜 까다로워. 아이고. 라인 밀어 넣고 가는 거에서 우리 팀이 좀만 버텨 주면. 괜찮아죠얘탱같니 야, 이거. 야, 이거. 뺏겨도 본전이야. 본전? 아, 뺏겼나 나이스. 따져. 요거걸거야거 이거. 이거. 이최 이거. 이거. 됐어. 이거. 됐어. 이지이 하자 아, 제발 따줘. <laughs> 야, 루녹왜 이렇게 노들이야? 어? 이겨보자. 루녹이 버프가 없으면 좀 많이 약해요 원래. <laughs> 이거 터틀 치료할텐데 또 a 아, t 핑 줘도 이게 지금 팬 o t 가지고 제가 섣불리 어디 못 가요 먼저 이제 들어가기보단 Just show me an umbrella and see what 자꾸 핑팅다 오늘 <웃음> <웃음> 아 죽었다 이거는 아 가자꾼까지 <laughs> 전멸이 쿨이다. <웃음> <웃음> 어차피 전부, 존보, 전부에 존보. 음. 이거지, 이거지, 하나비의 참맛. 지금까지 게이지 모았던 거야 지금까지. 음? 야 이거 정말다 챙겨. 아 저거 안, 안 나오나? 야 이거 야 레슬리 깝친다. 아야 레슬리 왜 이렇게 잘 크냐? 나이스. 끈게 이거야아좀센 샌드... 나이스. 이거 근데 고민되는게 아프랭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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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되는게 그 다음 템으로 그 자연 풍을 같지 말지 였는데안 갈게요. 이거 카정 가야 되는데, 뺏기는줄 어, 알았다. 와, 불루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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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 와 <laughs> 가자 좀 세다고 아니 팬이랭커라해서 걱정했는데 레드 나오자마자 먹고 지금 회색이로도 있죠 회색 몇 보면 레드가 곧 나온다는 소리예요 야 먹고 갈게. 가자 가자 가자. 리보소. 아 쉴드 있어? 아 <laughs> 쉴드 있을 때만큼은 깡패. 쉴드 까지면 좀할게 없지만 이건 같이 압박하면 될거 같아요. 아, 안 들어가겠다. 아, 대신 빼기 했고, 여기서 툭툭 치다 보면 끊겼지롱! 야, 가자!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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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은 팀 준다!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아. 어... 아, 이 정도면 펜타 판정 아닌가? <laughs> 아니, 펜타 이거 시간 길어져 가지고. 아니야. 아, 그래? 마지막 에, 코드라 판정 났으면 그 다음까지 길텐데? 시간성? 하나비. <laughs> <laughs> 걱정 말라 했지? 굿. <laughs> 좋았다. 아, 하나비 좋다고. 음? 내가 카자 상대가 괜찮다 했죠? 카자 있을 때, 저. 그, 패시브로 끊는 게뭐 상당하다고.